논어 마음학 강설 제243강입니다. 제19권 자장 8장에서 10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. 군자삼변, 군자가 세 가지로 변한다. 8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하왈 소인지 가야는 필문이니라. 자하가 말씀하시기를 소인의 그 지나침은 지나칠 과자요. 반드시 문인 것이니라. 그래서 문체, 어떤 꾸미는 거 이런 걸 말하는 거지요. 필문, 반드시 자기를 꾸미는 데 있다. 문체에 있다. 문질이 빈빈이라는 말이 이제 옹야편에 나오지요. 자왈 질승 문즉 야요 문승질즉 사니 문질이 빈빈연후의 군자니라. 예, 군자는 문질, 예, 바탕과 그 꾸밈이 빈빈, 빛날 빈자죠. 빈빈한 연후에야 군자가 된다. 그러니까 바탕이 그 꾸미는 걸 이기면 야하다, 촌스럽다, 들렸자. 문승질, 문이 그 바탕을 이기면 사, 예, 역사사자인데 너무 그 달필, 너무 그 포장을 가하게 하는 이런 거죠. 그래서 문질이 빈빈해야 된다는 거예요. 바탕과 꾸밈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자하가 말하기를 소인들의 허물은 반드시 이 꾸미는 데 있다는 거죠. 지금은 자기 신을 꾸미고 화려하게 가꾸는 게 미덕인 세상이 됐는데요. 어떻게 보면 소인들의 삶이 미덕이 되는 이런 모습일 수 있겠는데요. 여기서 소인은 사실은 일반 백성들 이렇게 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소인은 나쁜 식으로 탐욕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일반 백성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진리자리를 모르고 형이상학을 모르는 일반 사람들을 소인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. 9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하왈 군자유 삼변하니 망지엄연하고 즉지야 온하고 청기기언야 연이라. 예, 자하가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삼변, 세 번 변하는 것이 있으니 망지엄연하고 우러러 봄에 엄연, 예, 이게 점잖은 엄자인데요. 멀리서 이렇게 우러러 보면은 엄연히 이게 장성한 훌륭한 사람 같고 점잖은 사람 같고, 또 즉지야, 즉한다는 거죠. 직접 만남에 온화하고, 또 청기언야, 그 말씀을 들으면 위태로울 여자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확고하고 지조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망지엄연은 멀리서 우러러 볼 때는 엄연히 장성 같고 어젓하고 훌륭한 사람 같이 보이고, 가까이서 만나서 보니까 어떻게 해요? 온, 따뜻하고 온화하게 대하고, 그 말씀을 들을 때는 말씀이 뭐요? 려하다, 확고하다, 분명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멀리서 볼 때는 엄연한 사람이 되고, 또 가까이 있을 때는 온화하고, 그 말을 들을 때는 확고한 이런 사람이 바로 군자의 모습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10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하왈 군자 신 이후에 노기민이니 미신즉 이위 여기야니. 예, 신 이후에 간이니 미신즉 이위 방기야니라. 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신 이후에 믿음이 있은 이후에 서로 믿는 그 이후에 노기민하고 그 백성을 수고롭게 하고, 그러니까 군자가 서로 백성들과 신뢰가 있어, 바탕에 신뢰가 있은 이후에 그 백성을 수고롭게 하는 것이니, 미신, 서로 신뢰가 없는데, 아직 신뢰가 없는데 이렇게 그 수고롭게 하면은 이위 여기, 자기를 위태롭게 한다고 생각하고 자기를 괴롭힌다고 생각하는 거죠. 신 이후에 또 신뢰가 있은 이후에 간 이야기하는 것이니, 신뢰가 아직 없는데 즉 간을 하면은, 이야기를 하면은 즉 이위 방기라, 자기를 비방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니라. 이것은 군자가 군주에게, 임금에게 간하는 것이고, 군자가 이것은 백성을 부리는 거죠. 백성들을 수고롭게 하지만 서로가 신뢰가 있으니까요. 우리가 이제 경제 개발하고 국가를 부흥시킬 때 지도자들이 강력한 지도자로서 사람들을 이끌어 갔을 때는 백성들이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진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일이죠. 이렇게 자기를 괴롭힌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죠. 또 반대로 윗사람에게는 군주와 신하가 신뢰가 있어야죠. 군자는 어떻게 보면은 신하 입장에서 임금에게 가할 때 서로 아, 저분은 진짜 청렴하고 국가를 위하고 백성을 위하는 사람이다라는 이런 신뢰가 있은 이후에 간해야죠. 그런데 그런 신뢰가 없이 간사한, 탐욕한, 아첨하는 꾼이라는 걸 알았을 때 뭐요? 이위방기니라. 자기를 해방한다, 비방하는, 자기를 비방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